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아요. 제가 그동안 진짜 많은 일이 있었거든요. 진짜 상상도 못할 그런 일들이 너무 많았는데 일단 제가 퇴사를 했습니다. 근데 쉰 지는 <clears throat> 한 한 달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한 달 반 정도 지금 쉬고 있고, 이게 되게 사연이 깊은 퇴사이긴 한데 제가 원래 퇴사 생각은 있었거든요. 퇴사를 할 계획은 있었어요, 계속. 그래서 이거 너무 힘들다, 이렇게는 내가 못 버틸 것 같다라는 생각을 조금 올해 들어서 계속 하고 있긴 했거든요. 근데 그냥 어영부영 좀 다니긴 했어요. 제가 원래 일하는 걸 좀 좋아해서 회사를 좀 꾸준히 다녀야 되거든요. 그 쉬는 공백 기간 없이. 근데 와, 지금 있던 회사는 사람도 힘들었고 일도 힘들었어요. 근데 제가 좀 버틸 수 있었던 거는 거기가 연봉이 높았거든요. 제가 고액 연봉자였어요. 그래서 그 연봉 하나를 보고서 조금 버티고 있긴 했거든요. 그래, 돈 이만큼 주니까 그냥 하자 했는데 올해는 이 돈 받을 만큼의 업무가 아닌데? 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 이 돈이 적게 느껴진 거죠. 이 정도 업무량의 강도면은 나는 돈을 더 받아야 된다, 이 생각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게 안 맞은 거예요. 사람도 힘들고 일도 힘든데 돈도 부족한 느낌. 이게 삼박자가 다 안 맞으니까 이거는 퇴사를 해야겠다라는 결론이 나더라고요. 조금 쉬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한 한 달, 두 달만이라도 온전히 일 안 하고 조금 쉬고 싶다, 이 생각을 계속 갖고는 있었거든요. 근데 실행으로 옮기진 못했죠. 퇴사를 못한 거예요. 업무가 너무 바쁘다 보니까 뭐 퇴사 생각도 못하고 그냥 일단 막 일만 했어. 막 일만 하다가 사건이 터진 거예요. 근데 이 사건을 제가 좀 구체적으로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이거를 제가 가족들한테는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그 가족들한테 얘기할 때도 저는 그 사건 당일날 울면서 전화를 했어요. 나 진짜 못 다니겠다. 이대로는 못 버틸 것 같다. 막 울면서 얘기를 하다가 진정을 하고 들어갔는데 거기서 이제 탕 터져서 퇴사를 하겠다 하고 바로 짐을 싸서 나왔어요. <laughs> 제가 이렇게 갑작스럽게 퇴사를 강행을 할 줄은 저도 몰랐거든요. 근데 와, 이거는 진짜 이걸 설명드리고 싶은데 이러면 너무 사건이 구체화가 되니까 그냥 좀 참고 참다가 결국은 터지게 된 그런 일이었거든요. 제가 지금 회사를 한 2년 반 좀 넘게 다닌 것 같아요. 그만큼 버틴 거긴 하거든요. 많이 버티긴 했고 결국 퇴사를 하기로 했고 그 다음 날부터 한 일주일 동안 대표님부터 해서 직원들까지 계속 연락이 왔어요. 근데 이제 저는 대표님과의 문제였기 때문에 직원들한테는 딱히 악감정이 없었어요. 그래서 대표님 연락만 좀 일부러 피하고 다른 직원들 연락은 한 하루 이틀 있다가 답장을 했거든요. 그냥 조금 일단 쉬어봐라 라는 얘기를 하시긴 했는데 저는 쉬더라도 돌아가지는 못할 것 같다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이제 그 회사 자체적으로도 뭐 대표님과 소통을 또 하셨나 봐요. 제가 대표님 연락을 안 받으니까 대표님이 저랑 소통할 그 창구가 없으니까 직원들 통해서 막 의견도 전달하고 하셨는데 저는 결론적으로는 거기 다시 돌아갈 수 없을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대표님이 결국 뭐 이런저런 뭐 회사의 뭐 규정도 막 바꾸고 뭐 사람도 더 채용하고 뭐 이러면서 조금 좋아지게끔 하겠다라는 개편안을 좀 제시를 하셨는데, 제가 계기가 돼서 다른 직원들이 조금 더 편해진 걸로 그렇게 만족을 하겠다. 그렇게 개편해서 다른 직원들이 더 편해지면 좋은 거고, 근데 저는 다시 돌아갈 수 없을 것 같다 라고 최종적으로 의사 전달을 해드렸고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백수가 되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쉬고 있고, 그동안 되게 막 쉬는 동안 고민을 엄청 많이 했어요. 제가 이 회계 업무를 하고 있는 사람이었는데 이 회계 업무가 점점 적성이 안 맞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 너무 오랜 기간 이런 업무만 하다 보니까 제가 더 할 수 있는 일이 없더라고요. 없을 것 같고, 그래서 지금 계속 회계 일을 하고 있던 건데 지금 쉬는 김에 회계업이 아니라 조금 다른 업으로 직종을 좀 전환을 할까 생각을 하고 있기는 해요. 근데 아직 고민이 조금 많죠. 지금 제가 해야 되는 일, 회계와 하고 싶은 일. 하고 싶은 일은 사실 저는 카페 쪽을 하고 싶기는 해요. 이전에 카페 알바를 했을 때 저는 그 커피 내리고 하는 일이 저는 그게 조금 되게 좋더라고요. 그게 조금 오랜 시간 하더라도 저는 그게 더 만족도가 조금 높았던 것 같아요. 몸을 좀 움직여야 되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렇게 막 앉아서 사무일을 보는 것보다는 좀 움직이면서 사람들을 좀 상대하고 이런 게 조금 더 저한테는 좀 적성에 맞다라고 느껴서 지금 이렇게 조금 쉬게 된 김에 회계를 다시 해야 될지 아니면 새로운 도전으로 카페를 들어가서 카페 일을 하다가 창업을 할지 이거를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되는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엄청 쉬는 동안 고민을 해보고 있고, 가족들은 오히려 쉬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지금까지 졸업하고 나서 한 번도 쉬어본 적이 없거든요. 저는 일을 쉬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래서 지금 딱 이렇게 쉬게 된 이 상황을 조금 즐겨라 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지금 쉬는 동안 여행도 안 갔고 그냥 계속 운동만 했어요. 운동하고 집에서 좀 쉬고 마사지 받으러 다니고 이러면서 조금 여유롭지만 바쁜 생활을 하고 있었고, 중간중간에 짧게씩 막 하루 알바 같은 단기 알바 같은 것도 하고 이러면서 여유롭지만 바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퇴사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사실 적성에 맞지 않다고 느낀다면 하루라도 빨리 나오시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해요. 저 같은 경우에 지금 보시면 적성에 맞지 않았는데 계속 다니다가 지금 나이 또 나이대로 먹고 퇴사 시기도 놓칠 뻔했고, 저야 지금 뭐 어영부영 갑자기 퇴사를 하게 됐긴 했지만 사실 그 사건이 아니었다면 저는 아직도 그냥 회사에 다니고 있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 업무가 적성에 좀 맞지 않고 너무 힘들다, 완전 적색 신호다 라고 하시면 이거는 그냥 퇴사를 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이 세 가지 있잖아요. 사람, 업무, 돈. 요 세 가지를 잘 고려를 해보시고, 사실 한 가지라도 괜찮으면은 버틸만 하거든요. 근데 요 세 가지가 내가 봤을 때는 다 적신호다 라고 하시면 그냥 과감하게 퇴사를 감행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저도 이렇게 말은 하고 있지만 항상 이직 준비를 해놓고 퇴사를 하긴 했거든요. 회사를 다니면서 다른 회사 면접을 보고 그 회사 입사 확정이 난 다음에 이 회사 퇴직 날짜를 잡고 해서 퇴사하고 바로 이직하고 이렇게 좀 안정적으로 움직였었는데, 이직 자리 안 구하고 퇴사를 하게 되니까 불안한 마음도 있기는 해요. 나 이제 뭐하지? 라는 생각이 당연히 있긴 한데 그냥 온전히 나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인 것 같아요. 제가 그럴 시간이 항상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느끼는 걸지도 모르긴 하는데, 온전히 내가 뭘 하고 싶은 사람인지, 내가 어떤 게 적성에 맞는 건지 이런 걸 좀 알아보는 시간이 되지 않나. 퇴사를 해서 제가 좀 마음도 좀 쉬고 몸도 쉬고 이러느냐고 영상을 <laughs> 찍지 못하고 있어서 <laughs> 업로드 기간이 너무 길어져서 죄송스럽긴 한데 아무튼 조금 그런 사연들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조금 잘 양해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일단 저는 오늘 아침에 공복 유산소를 다녀왔고, 이따 오후에는 필라테스를 갈 거거든요. 필라테스 가고 내일은 카페 알바 단기 하루짜리 알바를 갈 거라서 오늘 좀 일찍 잠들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일정은 필라테스가 딱 끝이에요. 아침 얼른 먹고 좀 쉬다가 필라테스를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필라테스 가기 전에 점심으로는 이렇게 우렁쌈밥. 여기가 간단하게 먹기 좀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양배추쌈 추가했는데 이렇게 한 통에 1,500원 추가해요. 괜찮은 것 같은데요? 양이 생각보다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짠.
진짜 너무 힘들었어. 아.